안녕하세요. 바토스 골프랩의 정유준 프로입니다. 오늘의 레슨은 작은 근육으로 이용을 해서 거리를 조금 늘리는 내용으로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헤드 스피드가 늘어야 되는데 당연히 하체도 잘 써야 되고 등도 잘 써야 되고 모든 걸 잘 해야 되지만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는 작은 근육도 잘 써야 되는데 오른쪽 팔을 오늘 얘기를 해볼 거예요. 오른쪽 팔이 백스윙이 올라간 상태에서 어깨 회전하셔야 돼요, 몸 회전하셔야 돼요 하면서 대부분 어깨가 요렇게 많이 나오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깨가 앞으로 많이 나오면서도 뒤로 들어오시는 분이 있고 어깨가 앞으로 나오면서 덮는 분이 계실 거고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오늘 어깨는요, 최대한 백스윙 올리셨으면 다운스윙을 하셨을 때 잡혀 있어야 돼요. 여기서 연습을 하실 때 오른쪽 어깨를 손을 딱 대신 다음에 백스윙 올려요. 다운스윙 하실 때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안 나오게 오른손을 딱 잡아주시고 팔만 쭉 뻗어 보시는 거예요. 오른쪽 손이 팔꿈치가 먼저 들어오면서 회전하는 느낌도 들겠지만은 어깨가 잡혀 있으니까 손바닥은 많이 돌진 않아요. 그러면 최대한 좀 목표 방향으로 보내주려고 하는 느낌과 함께 오른손이 회전이 되기 때문에 이 스피드가 늘 수 있어요. 근데 어깨가 튀어나오면서 손을 이렇게 돌리시려고 하면 그렇게 되면 방향성도 떨어지고 힘이 압축되는 양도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백스윙 올리셨으면 오른쪽 어깨 딱 잡고 오른쪽 어깨가 최대한 이렇게 안 나오게끔요. 오른쪽 어깨가 왼쪽 무릎까지 안 나오게끔 하는 게 오늘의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백스윙 올린 다음에 오른쪽 어깨를 조금 딱 어드레스 했을 때까지만 딱 오시는 거예요. 오른쪽 딱 어드레스 때까지만. 그 다음에 헤드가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이신 거죠. 안 좋은 예는 오른쪽 어깨가 딱 올라간 상태에서 벌써 머리도 왼쪽으로 가면서 어깨가 왼쪽 무릎까지 이렇게 나오는 느낌? 이 느낌이 아니라요. 오른쪽 어깨가 잡히면서 클럽이 던져지는 느낌으로, 그러면서 오른손도 로테이션이 탕 이루어지면서 치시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방향성도 좋아지실 거고 헤드 스피드도 아마 늘 거예요. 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토스 골프랩의 정유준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